자, 오늘은요. 자, 급매 물량 대기만 수십 명씩. 자, 어떤 지역이길래 수십 명씩 급매 매물을 기다리고 있을까요? 물론 뭐 서울의 알짜배기 어떤 그런 단지들은 대기 수요가 좀 있습니다만 수십 명씩 이렇게 급매 매물을 대기할 수 있나? 예, 바로 이 지역은 판교입니다. 판교 중에서도 최근에 크게 분쟁이 있었죠. 분양 전환이죠. 임대 아파트였다가 이제 분양 전환을 하는데 10년이 돼서, 자, 이 금액이 분양 전환 금액이 세입자들은 너무 비싸다. 또 LH라든지 이 건설업자 입장에서는 또 법을 따라야 되기 때문에 기준법에 따라서 그렇게 싸게 할 수는 없다. 이게 이제 이슈인데, 자, 어쨌든 간에 이제 우리가 분양 전환 통보를 하고 나서 1년 후까지 그 분양 전환을 맞춰야 되고, 이걸 분양 전환을 하지 않을 경우에는 세입자한테 우선 이제 권한을 주는데 하지 않을 경우에는 제3자한테 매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이 부분인데, 이 부분이 최근에 판교 같은 경우는 부영 아파트죠. 부영 아파트가 분양 전환을 했는데 크게 올랐습니다. 우리가 부동산 투자함에 있어서 뭔가 임대주택은 안 좋다, 투자 가치가 없다, 뭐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예. 특히 한때 우리가 그 강남권이죠. 세곡동 같은 경우도 토지 임대부 아파트라고 해서 토지는 LH라든지 정부 소유의 것이고 건축물만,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사회주의 국가인 중국이라든지 베트남이라든지 모든 게 이제 토지는 소유권 이전이 안 되고 임대만 되고 건축물만 소유권 이전이 되는 건데, 약간 그런 방식으로 해서 어떤 서민주택 보급을 하자 이렇게 됐는데 바로 토지 임대부 주택도 굉장히 크게 올랐습니다. 15억 원이 훨씬 넘어가죠. 84제곱미터 전용 이런 아파트들. 자, 그래서 우리가 부동산이라는 것은 단순하게 생각할 게 아니다. 아주 여러 가지 면에서 한번 짚어볼 필요가 있다. 특히 이런 판교가 이제 앞으로 1년 후까지 5천여 가구 정도가 분양 전환이 되기 때문에 이런 또 분양 전환을 받았다가 이 금액이 여러 가지 뭐 대출을 받았던 돈을 어떤 차입을 했던 이런 부분이 부담되는 부분들은 또 바로 조금 저렴하게 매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매물을 잡는 수요가 이렇게 많아진다는 거죠. 그래서 주변 같은 평형대 주변 일반 아파트랑 똑같이 가지는 않겠지만 아주 어떤 갭을 두고서 같이 상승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참 많은 분들이 어떤 기존의 학습 효과를 가지고 이렇게 대기 수요자들이 많다. 이 부분 한번 우리가 염두에 둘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자, 왕서방이 많아졌다. 왕서방, 왕서방. 네, 우리가 중국인들을 가리켜서 왕서방이라고 하는데 중국인들이 뭐가 많아졌다는 걸까요? 네, 우리나라 어떤 그 부동산을 취득하는 외국인 비중 중에 중국인 비중이 이제 압도적으로 많아졌다. 작년까지만 해도 외국인 중에서 한 50% 정도가 중국인이었는데 올해 8월까지 벌써 비율이 60%를 넘어섰다고 합니다. 특히 이 지금 왕서방이 많이 있는 경우는 아마 통계에는 안 나와 있고 제가 판단하기에 여러 가지 상담을 해보고 조사를 해보고 제 개인적인 조사를 해봤습니다만 특히 대림역 부근에 가면 차이나타운이 있습니다. 여기는 오리지널 중국인이라기보다는 조선족이라고 우리가 일컫는 우리 동포들이 중국 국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많이 있는데 제가 작년에 남북관계가 좋아질 때 그 훈춘이죠. 바로 중국의 접경지 훈춘을 저를 가이드해줬던 분도 조선족 분이었는데 그 아들분도 한국에 와서 취업하고 이런 또 집을 샀다 해서 굉장히 자랑스러워하는데 중국에 사시는 조선족 분들은 한국에 와서 뭔가 대기업에 들어가고 한국에 집을 사는 것에 대해서 굉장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다는 걸 저는 느꼈습니다. 그래서 지금 최근에 중국 내에서도 많은 돈을 벌었던 그 조선족 분들이 한국에 들어와서 건물을 산다가 특히 대림역 주변에는 대부분 이런 분들이 건물을 취득을 했습니다. 또 구로구라든지 영등포구, 금천구 이런 부분들은 대부분 이런 분들이 아파트라든지 건물을 취득하고 있고 요즘에는 이제 다양하게 퍼져 있죠. 중구라든지 명동에 있는 중구라든지 뭐 다양하게 퍼져 있는데 어쨌든 이 수요도 우리가 여러 가지 통계를 냅니다만 지금 규제가 돼 있는 상황 속에서 나름대로 규제 크게 받지 않는 이런 외국인 수요가 어떤 틈새를 파고들고 있다. 이런 부분도 우리가 한번 염두에 둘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60%대가 무너졌다. 60%. 어떤 수치일까요? 네, 바로 서울의 전세가율입니다. 자, 전세가율이라는 것은 매매가 대비해서 전세가가 차지하는 비율인데 이 60%대가 무너졌다. 우리가 한 2015년대인가 아마 전세가율이 75% 정도 서울시가 했을 때 굉장히 그때는 전세난이 일어났는데 전세가 뚝 떨어지면서 이제 뭐 우리가 보면은 서울 같은 경우도 전세난이 일어났다, 역전세난이 일어났다 좀 몇 년, 2, 3년 단위로 반복을 하고 있는데 이거는 이제 최근에 신규 아파트 입주가 많이 됐고 물론 매년 38만 가구 전국에 입주하는 아파트가 그 비슷하게 4, 5년 동안 해왔지만 특히나 최근에 새 아파트가 입주하면서 매매 가격 계속 급등했던 게 아마 떨어지는 이유가 아닐까. 특히 강남구라든지 지금 강동구죠. 강동구의 뭐 고덕역이라든지 명일역이라든지 이런 신규 아파트가 많이 입주했던 지역은 50% 이하, 전세가율이 40% 정도로 지금 유지를 하고 있다는 걸 좀 염두에 둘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이 갭 투자, 아파트에 대한 갭 투자가 금액이 굉장히 커지다 보니까 조금 주춤해진 경향이 없지 않나 좀 여겨집니다.